김자인, 심으뜸, 홍범석, 지피티, 운동 좀 친다는 사람들이 스키점프대 앞으로 모인 이유? 이걸 거꾸로 올라간다고?
오전 다섯 시를 좀 넘어간 시간이거든요. 주말 새벽부터 이렇게 유난을 떠냐? 저희 스포츠 탐탐이 레드불 사백이라는 행사에 초대를 받았거든요. 평창에 있는 스키점프대를 거꾸로 뛰어서 올라가는 일종의 챌린지 같은 행사가 있는데 운동으로 좀 내놓으라는 유명한 분들이 다 오신다 하더라고요. 근데 나는 왜 불렀지? 언제 살면서 또 스키점프대를 또 거꾸로 올라가 보겠어요. 도파민 중독자라서 참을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이 좀 됐으니까 기차 타러 가시죠.
두 시간 정도 달려 도착한 알펜시아 스키점프 센터. 제가 스키점프대를 보고 처음 든 생각은 생각보다 크고 경사가 높다, 망했다 싶었습니다. 그런데 저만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.
그냥 올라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무서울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
경사가 생각보다 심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의 목표는 다치지 않고 완주를 하자입니다.
반면 두려움보다 설렘이 더 큰 분들도 있었죠.
이걸 올라간다고 하는데 기대도 되고 벌써 허벅지 맛있게 먹을 생각에 텐션이 올라가서.
생각해보면 레드불의 특이한 행보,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. 뭔가 좀 독특하다 싶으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게 이 레드불 로고잖아요. 스키점프대를 거꾸로 오르는 챌린지, 이런 건 대체 왜 하는 걸까요? 레드불 고위 관계자를 만나봤습니다.
삼십 년 동안 커져오면서 꾸준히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있거든요. 한글로는 날개를 펼쳐줘요 레드불이라는 거예요. 모든 사람들한테 우리가 잠재적으로 갖고 있는 가능성이나 날개들이 있는데 그 날개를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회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했던 거는 이 참가 선수분들의 경험이에요. 그 일반적인 러닝 행사보다는 좀 더 색다른 경험, 완주하셨을 때 느꼈을 좀 강렬한 경험을 드리고 싶었어요.
그러면 레드불 우리나라에서만 하는 행사인가요?
그렇진 않고요. 저희 본사가 위치하고 있는 오스트리아에서 시작을 했고요. 이 대회가 십 년 넘게 치러지고 있고 지금은 전 세계 이십 개국 넘는 나라에서 이미 실시한 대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다니다 보니 매니저님이 언급하신 색다르고 강렬한 경험, 제가 느낄 차례가 다가왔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뛰기 전 대회 유경험자인 홍범석님을 만났는데요.
그래서 그때 소방관 할 때 릴레이로 참석을 했었어요. 그때 너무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어서 이번에 개인전하고 릴레이 둘 다 참가를 해요.
오늘을 위해서 좀 따로 운동을 했다거나 준비하신 게 있으실까요?
그 마이 마운틴이라는 경사 러닝머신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로 좀 훈련을 했습니다.
저도 오늘 이제 범석님이랑 같은 조에서 뛰거든요.
네.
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올라가야 될까요?
처음에 백 미터 정도는 평지잖아요. 백, 이백에서 오버페이스를 하면 안 돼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이삼백 올라갔을 때 힘들다고 해서 뒤를 보시면 안 돼요. <laughs> 되게 무서워요.
아... 제 범석님 바로 옆에서 어떻게 한번 잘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따라가 보겠다는 패기 하나로 범석님 옆에 스리슬쩍 서봤는데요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초반에 오버페이스 하지 말라던 범석님은 제 시야에서 점점 멀어졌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온 경사 구간.
아, 왜 안 끝나?
정말 오르고 올라도 평지가 나올 기미조차 안 보였습니다. 점점 사람들은 멀어져 가는데 다리는 내 맘대로 안 되고
힘들다고 해서 뒤를 보시면 안 돼요.
범석님의 조언을 기억하며 오르다 보니 삼백 미터 지점까지 도착했습니다. 여기까지 온 게 아까워서라도 힘을 쥐어짜냈습니다. 솔직히 마지막 백 미터는 어떻게 올라갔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.
진짜 나왔다. 화이팅! 화이팅! 여기 들어가세요, 통과! 피니시! 고생하셨습니다. 너무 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끝까지!
이게 경사가 말이 안 됩니다. 두 발로 올라가다가 저절로 예의가 발라져. 이렇게 마지막 그 백 미터가 진짜 고비입니다.
이주 피니시 나왔어요! 화이팅!
위에선 다 왔다 다 왔다 하는데 내가 보니까 다 온 것 같지도 않고. 여러분, 해냈습니다. 레드불 사백.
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마지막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고 나면 모두 매트에 몸을 맡기더라고요.
숨 헐떡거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배우 이재윤입니다. 일단 밑에서는 거대한 산과 마주하는 그런 압박감이 있었고 그거에 약간 압도됐던 것 같아요. 네. 페이스 지키면서 꾸준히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완주 결승 지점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.
레드불 사백 추천해주고 싶은 배우 동료분 있으실까요?
동현이 형, 지현이 형 이거 장난 아닙니다. 형들은 더 잘해낼 거라고 믿고 내년에 꼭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완주 메달을 받은 뒤 돌아간 출발 지점에서 경기를 마친 김자인 선수와 심으뜸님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.
굉장히 좋은 광배 훈련을 하고 지금 온 기분이에요. 처음에는 이제 구경차 온 건데 근데 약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계속 조금 조금 생기더라고요.
어, 그래요?
달리기를 할 때보다 더 되게 재밌었고 끝나고 나니까 뭔가 되게 더 뿌듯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중간중간 현타를 세 번 정도 마주했거든요. 지금 평창에서 이 오르막 중간에 걸쳐 있는 이 상황이 지금 맞나? 내가 아까 너무 쉽게 호언장담을 하진 않았나? 내가 과연 완주는 할 수 있을까?
어.
아니다. 일단 계속 움직여야 된다 해서 다리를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또 제가 사백 미터에 도달해 있더라고요. 완주를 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뿌듯한 경험이었어요.
그럼 혹시 내년에도 열리면 한 번 더 도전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네. 아, 진짜, 진짜 내년에 열린다고 하면이 한 삼 개월 전부터 저 오르막 경사 훈련을 충분히 해서 올해 기록보다는 무조건 단축을 해보고 싶을 것 같아요.
오. 이후 펼쳐진 결승에서는 사 분 삼십팔 초의 기록으로 최찬윤님이 남자 일 위, 여자 부문에서는 강현지님이 지난 이천십구 년 대회에 이어 이 연패에 성공했습니다. 남자 릴레이는 홍범석, 송병석 팀이, 혼성 릴레이는 여자친구의 권유로 참가하게 된 이한별, 전세빈 팀이 영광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네, 오늘 시상식을 끝으로 오늘 레드불 사백 행사가 모두 종료됐습니다. 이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참가자들이 보여준 이 뜨거운 열정과 이 포기하지 않는 마음 덕분에 저도 좋은 기운을 또 많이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. 제 영광스러운 메달과 함께 회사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앞으로 저희 스포츠 탐탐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스포츠 현장을 찾아가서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테니까요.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 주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올게요.
이거 가격이 어느 정도 됩니까, 그러면?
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